자, 2024년 6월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 36번부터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선생님 원래 필기를 안 해놓고 필기를 해주면서 수업을 진행을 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서 모의고사의 경우에는 빠른 진행을 위해서 미리 선생님 필기를 좀 해놨어. 그래서 필기 내용을 한번 확인하시고, 그렇다고 해서 제발 좀 필기만 보고 하지 마. 이 말을 더 집중하기 위해서 선생님 일부러 필기를 해놓은 거니까 말이 중요하다는 얘기야. 제발이야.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보자. 자, as business shift 했다. 그러니까 주어가 지금 당연히 뭐겠어? 자, 비즈니스가 되겠지. 그래서 비즈니스들은, 사업은, 자, shift 하면 변화됐다. 바뀌다, 전환하다. 우리 컴퓨터 키보드에 shift 키 있잖아. 그거 누르면 바뀌잖아. 대문자로. 똑같은 거야. 자, 근데 뭘 바뀌느냐? Shift A to B 하면은 A를 B로 전환시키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A는 지금 some core business activities가 되겠지. 그래서 몇몇의 핵심적인 비즈니스 활동을 디지털로 전환함에 따라서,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의 그런 비즈니스가 지금 디지털 세계로, 디지털 기술을 사용하고 있지. 자, 근데 여기서 지금 중요한 거는 some core business activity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을 such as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야. 뭐라고 설명하고 있느냐면, 뭐 같은 거냐면 sales, 판매지. 그리고 마케팅, 마케팅이고, 그 다음에 archiving 하면은 뭐냐면은 지금 여기서는 파일 보관이라는 뜻이 됩니다. 좀 우리가 잘 보지 못한 단어니까 잘 보시고요. 자, 이러한 핵심적인 그런 비즈니스의 활동을 디지털로 바꾸고 있대. 자, 그 다음 문장은 그거 함에 따라서, 디지털로 바뀜에 따라 가지고 it is assumed that, that 이하라고 예상이 되어지고 있다는 거지. 자, 여기서 지금 가주어 진주어 된다는 거 보이지? 그래서 that 이하부터 해석을 하는 게 중요해. The impact on the environment, 환경에 대한 그런 충격, 뭐 영향력이 will be less, 덜 부정적으로 변하고 있다는 거지. 뭐 덜 부정적이니까 긍정적인 얘기가 되는 거겠지. 그래서 근데 여기서 긍정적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덜 부정적이라고 얘기했던 이유는 무엇일까라는 걸 또 생각을 해봐야 돼. 이 밑에 얘기를 해봤을 때 우리가 보통 덜 부정적이라고 얘기할 때는 그 이전 거는 진짜 부정적인데 그거보다 좀 덜 부정적이야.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넘어가지 않았을 때 그런 류의 말투를 사용하잖아. 그래서 지금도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 자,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갔더니 however, 그러나 디지털 비즈니스 activity들은, 자, 그러니까 디지털로 전환이 되어져 있는 이러한 활동들은 Can still 여전히 threaten the environment. 자, 환경을 위협을 하고 있더라는 거야. 아, 그러니까 앞에서 덜 negative 했다라는 거, less negative 했다라는 얘기를 하는 이유를 알 수 있겠지. 여전히라고 얘기했어. 여전히. 여전히 뭐하더라? 여전히 위협을 하고 있더라. 자, 여기까지 얘기하면 이 사람이 얘기하고 싶은 건 다 한 거야. 그렇기 때문에 주제문은 당연히 여기서 형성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지. 주제문이야. However 다음에는 항상 중요한 것을 얘기하고 있잖아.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갔더니 in some cases, 몇몇의 경우에 the harm of the digital businesses. 자, 디지털 비즈니스의 harm 하면은 여기서는 뭐 해악 정도 해석하면 되겠지. 해악은 can be 뭐 하더라는 거야? 훨씬 더 hazardous 하다는 거지. hazard 하면 뜻입니까? 더 위험하다는 뜻이, 위험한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더 위험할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환경에 위해를 끼치고 있는데 그게 더 위험할 수도 있다라는 거야. 그럼 위험한 어떤 요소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지. 자, a few decades ago. 자, 몇 년 전에, 몇십 년 전에는, 사무실은 used to have much more paper waste. 훨씬 더 많은, 자, 여기 much, even 같은 구조를 가지는 거지. 훨씬 더라고 하는 비교급 수식을 가지고 있는 거야. 훨씬 더 많은 종이의 낭비가 있었다라는 거야. 자, 이 waste는 낭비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Since 뭐이기 때문에 all documents were paper based. 자, 뭐였기 때문에 거의 모든 서류가 종이를 기반으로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지금 보면 used to라고 하는 표현 나타났지. 자, 선생님이 여기 옆에다가 used to하고 관련 표현들 사용이 되, 어, 저, 필기를 해놨지. Used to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곤 했다. Be used to 동사 원형이야. 원형하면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 Be used to ing 하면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라는 뜻이라는 거 기억을 하자. 물론 이건 be동사가 앞에 붙어야 돼. 지금의 경우하고는 크게 다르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릴 수 있는 것은 이런 경우가 있거든. 자, office 이렇게 돼 있잖아. 근데 이 문장이 그렇다는 건 아니야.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used to가 뒤에 붙고 그러고 나서 이게 과거분사로서 수식을 하고 동사가 다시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 자, 이랬을 때는 이게 be동사가 없다고 하더라도 이 둘 중에 하나에 해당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그런 거 좀 주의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서 그래서 지금 여기 4번까지는 뭘 얘기하고 있는 거야? 자, 3번까지는 디지털 비즈니스가 분명히 덜 환경에 피해가 간다라고 얘기했지만 실질적으로는 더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여전히 위협하고 있다고 얘기를 했어. 그러고 나서 이 다음에는 실질적인 그런 예를 얘기하기 위해서 옛날에 얘기를 했단 말이야. 비교 대조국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종이의 낭비를 덜 했대. 근데 when workplace shift from paper to digital document로 바뀌었을 때 invoice, invoice 하면 뜻입니까? 송장이란 뜻이 송장. 이게 송장이 뭐냐면 물건 팔고 사고 할 때 물건을 팔았다라고 하는 그러한, 그러니까 물건을 보낼 때 쓰는 그런 것을 얘기해. 우리 그 택배 보낼 때 택배 딱지 같은 걸 송장이라고 얘기해.
And 그리고 emails 이런 것들이 다 디지털로 바뀌었단 말이야. 자, 그렇게 전환이 되었었을 때, it was a promising, promising 유망한이란 뜻이지. 그래서 to save trees, 나무를 구할 아주 유명한 그러한 조치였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to save는 무슨 뜻입니까? 형용사적 용법으로 뒤에서 앞으로 수식하고 있는 to부정사가 되겠죠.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자, however, 그러나. 자, however, 그러나. The cost of internet and electricity for the environment. 환경을 위해 뭐 하는 것이? 인터넷과 전기의 cost가. 그래서 cost는 비용이란 뜻이잖아. 비용이라는 것은 영어에서 사용될 때 결국 긍정적으로 사용이 되지 않아. 뭐 cost 부담이라고 해석이 될 때도 있고 여기서는 지금 손실이라고 얘기해도 크게 문제되지는 않을 것 같아. 는 is neglected 됐다는 거지. 도외시 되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실제로 뭐 했다는 거야. 실제로 인터넷을 쓰거나 아니면 전기를 쓰는 것에 있어서 환경적 문제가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별로 신경을 쓰지 않았다는 거지. 그래서 최근에 Wired Report. 자, Wired라고 하는 거. 자, 여기서는 지금 대문자이기 때문에 그냥 레포트라고 하는 어떠한 그런 뭐 보고서 정도 되겠지. 그래서 이건 제목이야. 그래서 최근에 Wired Report는 declare 선언을 했대. that 이하라고 선언을 했는데 대부분의 데이터 센터의 에너지의 근원은 is fossil fuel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인터넷을 하거나 electricity 하거나 지금 여기서는 electricity에 대해서 얘기하지도 않았어. 지금 이거는 electricity까지 넘어간다면 그 전에 또 발전소 같은 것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fossil fuel을 얘기한다는 거지. 인터넷의 정보도 대부분 다 보면 데이터 센터가 없다면 그것이 이루어지기 힘들잖아. 근데 그런 것들이 에너지 소스를 엄청나게 사용을 하는데 그 에너지 소스가 대부분 다 뭐다? fossil fuel이더라는 거야. 물론 최근 들어가지고는 전 세계적으로 RE100이라고 하는 그 뭐 대통령 선거 때 문제가 됐었지. <laughs> 자, RE100이라고 하는 그런 운동이 있어. 이건 뭐 협약 같은 건 아니야. 근데 이제 기업들끼리 이렇게 하자라고 선언을 했고 이 선언에 따라 가지고 대부분의 국가에서 이제는 이걸 따르고 있는데 뭐 강제적인 조치는 아니긴 하지만 자, 어쨌거나 지금 뭐 재생에너지로 돌아가자는 거 100% 돌린다 이런 뜻입니다. 재생에너지로 100% 돌린다. 그래서 요즘에는 fossil fuel을 사용하지 않는 그런 데이터 센터도 많이 건립이 되고 있는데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문제점을 생각을 해가지고 그러한 부분에 대한 것까지 발전을 했다고 볼 수 있겠지. 자, 여하튼 지금 현재로서는 그래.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RE100에 대한 개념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 fossil fuel을 여전히 사용하고 있어. 그랬을 때 when we store bigger data on cloud, 클라우드에다가 여기서 말하는 클라우드는 우리 정보 저장하는 곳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클라우드에다가 더 큰 데이터를 저장했을 때 증가되어지는 carbon emission은 그러니까 그 탄소 배출은 이건 make our green을 자, 목적어 목적격 보어 구조 가지고 있지. 그래서 우리의 green cloud를 green cloud 무슨 뜻이겠어요? 여기서 지금 왠지 이런 것들은 좀 의미가 있는 형태잖아. 그래서 지금 green cloud를 gray로 바꾼다는 거지. Green cloud 하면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녹색 구름이 되잖아. 여기서 녹색 구름이라고 하는 것은 친환경을 의미할 것이고 gray 구름 하면은, gray cloud 하면은 뭐 되겠어? 이건 당연히 친환경적이지 못한 사항을 얘기하는 거겠지. 그래서 이런 거 밑줄 쳐놓고 만약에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지. 자, 이런 부분들은 빈칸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뭘 하고 있다? 친환경적인 것을 친환경적이지 못한 것으로 바꾸고 있다. 이 정도 해석을 해도 크게 문제되지 않겠지. 그래서 carbon footprint of the email, 이메일의 carbon footprint는 탄소 발자국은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이? 자, 탄소 발자국이란 건 탄소가 얼마만큼 나오는지를 추측하고 있는 그러한, 그래서 이게 얼마만큼 환경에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를 측정하는 척도라고 보면 되겠지. 그래서 carbon footprint는 is smaller than, 더 적더라는 거야. 뭐 하는 보다? 메일을 보내지, 어디를 통해 가지고? Post office를 통해 가지고 보내진, 뒤에서 앞으로 수식하는 거지. 보내진 메일보다. 자, 그래서 이렇게 뒤에서 수식하는 거야. Than이라고 하는 전치사 다음에 나타내는 거지. But 그러나 여전히 이 causes, cause는 원인이 되다, 야기시키다, 발생시키다 이런 뜻이지. 4 grams of the CO2, CO2의 그런 4g 정도를 발생을 시키고 있대. And 그리고 it can be as 자, 원급 비교지. 중요한 문법이 되겠네. 50g만큼이나 많이 되어질 수도 있다는 거야. 만약에 attachment가, 그러니까 그 첨부되어져 있는 그런 내용이 크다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이 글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 3번까지는 실질적으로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야? 3번까지는 이게 비즈니스가 디지털로 바뀜에 따라 가지고, 디지털로 전환이 됨에 따라서 뭐 하고 있다는 거야? Less 할 것이라고 봤는데 덜 부정적일 것이라고 봤지만 실제로는 어떻단 얘기를 하고 있어? 여전히 하고 있다. Still 여전히라고 얘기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지. 그지? 그러고 나서 이 4번부터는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까? 실제 예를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첫 번째 예는 뭐였습니까? 종이에 대한 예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종이를 통해 가지고 뭐에 대해서 얘기했다? 실제로 선생님 첫 번째, 두 번째라고 구분하기는 좀 어렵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서는 실제 예는 지금 뭘 하고 있다라는 거야. 종이라는 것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종이가 분명히 디지털로 바뀌긴 했지만 그것이 디지털로 바뀜에 따라 가지고 뭐가 사용이 되어졌다? 자, 종이에 해당하는 것들이 대부분 다 디지털로 바뀌었어. 하지만 이 디지털을 바꾸고 나니까 이것을 위해서 사용이 되어지는 인터넷이라든가 아니면 전기라든가 이런 문제가 발생하더라는 거야. 그럼 이런 것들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데이터 센터라는 게 필요하게 되는데 이 데이터 센터에서는 주로 뭘 사용하더라? 화석연료를 사용하더라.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더라? 자, 적게는 4g, 높게는 5g까지도 사용이 되어지는 화석연료가 사용이 되어지는 결과가 나오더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게 더 많은지 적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근데 실제로는 더 많을 수도 있어. 왜냐면 이것들을 훨씬 더 많이 사용하고 있잖아. 종이를 사용할 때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을 사용하고 있고 처리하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CO2를 배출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어. 근데 이러한 부분들이 문제가 되더라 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어. 그래서 주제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떤 게 되겠어? 2번이 주제문이 되는 것은 분명한 것으로 보이지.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까? 자, 이 얘기는 지금 뭐라는 거야? 자, 기업이 핵심 비즈니스를 일부에라고 해야 되겠지. 다 바꾼 건 아니니까. 디지털로 전환함에 따라 자, 환경에 덜 부정적일 것이라 생각하지만, 이긴 하지만, 아니란 얘기는 아니야. 하지만 뭐하고 있더라는 거야. 여전히 해악을 끼치더라 라는 내용을 얘기하고 있고, 그에 대한 예를, 자, 종이가 디지털로 바뀌면서 이에 사용되어지는 인터넷이라든가 데이터 센터라든가 이런 것에서 사용되어지는 화석연료에 대한 고민을 얘기하면서 완전 제로 베이스가 되진 않더라. 그럼 이 다음에 뭘 얘기하게 되겠어? 아까 선생님 얘기했던 거 RE100 같은 것에 대한 근거가 될 수 있겠지. 그래서 이 다음에는 RE100에 대한 얘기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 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까지 이런 얘기를 했고, 소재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소재라고 하는 것은 자, 어떤 것이 되겠어? 디지털이란 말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당연히 나와야 되겠지. 그리고 일부의 핵심 비즈니스가 반드시 나와야 돼. 그리고 덜 부정적이다라는 것, 근데 여전히 해를 끼치고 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자, 문법사항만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as는 뭐뭐 함에 따라라는 의미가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shift A to B 구조 가지는 거 해석 잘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주어, 진주어 구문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however 역접 나타나고 있다는 거 생각을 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even 자, 뭘 꾸미고 있고요. much 뭘 꾸미고 있고요. 비교급 수식에 대한 부분이 되겠죠. 여기서 since는 뭐뭐이기 때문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used to 뭐뭐 하곤 했다라고 하는 과거 습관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자, from A to B 자주 나타나는 표현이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는 뭐가 되겠습니까? 자, to 부정사가 지금 앞에 있는 조치, step 꾸미고 있다는 걸 생각합시다. However, 역접 나타나고 있고요. 자, 이 cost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접속사라는 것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이 PP형으로 뒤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가지는 의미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에 sent 뒤에서 앞으로 수식하는 구조, 그리고 as as 원급 나타나고 있다는 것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죠.